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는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예, 오늘은 하나님의 믿음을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믿음, 믿음을 가지, 가져라. 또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자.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자. 이제 모든 내용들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횃불 언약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깊이 잠들었을 때 하나님이 쪼개는 그 고기 사이로 지나가면서 그 불을 태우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나는 너희와 관계없이 일방적으로 너희에게 약속을 한다. 너희에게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죽겠다고 하시는 그런 정말 우리 이 생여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언약은 지금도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횃불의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대명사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예, 이렇게 횃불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 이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게 되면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가 갈 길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어, 너로 복의 근원이 되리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는 그 하란 땅을 떠났습니다. 하란 땅을 떠났을 때 그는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 이제 앞전에 보면은 이제 그 왕의 골짜기에서 아, 횃불 언약은 지지난주였군요. 예, 제가 예, 횃불 언약은 지지난주였습니다. 그래도 믿으십시다. 아멘. 예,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 십일조와 그 멜기세덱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가 그 배웠습니다. 멜기세덱과 그 또한 그 소돔 왕에게 어, 아브라함은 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믿음을 어, 이렇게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나오는 가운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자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아직까지 자녀가 없습니다. 그럴 때 이제 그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그러면 정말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었다면 사래가 어, 다, 어, 나의 여종 하갈을 취해서 당신이 어, 아이를 낳아라. 나는 이제 아기를 하나님이 주시지 않나 보다 그랬을 때 그가 온전한 믿음이 있었으면 아니 무슨 말씀을 하는 거냐. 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 그렇게 했을 텐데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그대로 듣고 어 그러리라 하면서 동침해서 나중에 낳은 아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을 낳아서 이제 이스마엘로 인해 가지고 그 하갈 애굽에서 이렇게 붙들어온 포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래의 여종이 되었는데 그가 자기가 아기를 임신한 것을 알고도 알고 나서 여주인을 핍박하고 또 쫓겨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쫓겨난 그 하갈을 다시 어, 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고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 어, 또 내침을 당했습니다. 결국은 그랬을 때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어서 아브라함의 씨이기 때문에 그 이스마엘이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열두 종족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를 인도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했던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온 자녀이기 때문에 그를 보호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 말고도 지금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에게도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온 모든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이스마엘로 인해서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와 지금 터키 또 그 무슬림들 사이에서 지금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했을 때 아말렉이란 종족이 그 뒤처진 어린 아이들과 노인들과 연약한 여자들을 쳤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에게 그 아말렉을 완전히 멸절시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뒤통수 치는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건은 보니까 하마스가 그 가자지구에, 그쵸? 어, 가자지구에 있는 그 하마스들, 그 뒤에 있던 하마스가 그 전쟁을 먼저 일으키고 그것까지 좋은데 그 가자지구에 있었나요? 그 아이들이? 그 신생아들을 사십여 명이나 참수한 현장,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갖다가 불에 묶어서 불에 태운 현장, 그리고 일가족을 갖다가 한 침대에다 올려놔서 머리 정수리를 다 쏴서 죽인 현장, 이런 것을 목격하고 지금 그들이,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안 믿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아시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을 아직 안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구약의 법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구약의 아말렉을 멸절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지금 그 초토화를 시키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애기들, 신생아들, 그 어린이들, 연약한 자들을 그렇게 죽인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는 영적으로 우리는 이 악한 원수가 우리의 연약한 자들을 괴롭힐 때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 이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사실들, 뭐 세계 삼 차 대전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올 정도로 이런 상황 속인데, 그 무슬림 이스마엘을 따르는 그 종교, 그거를 어, 무함마드란 사람이 이슬람 종교를 창시했습니다. 무함마드가 창시했는데 이스마엘이 이 이스마엘 종교, 그, 이스, 그 이슬람 종교를 창시한 게 아닙니다. 마, 어, 하나님의 자녀로 아브라함의 아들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그가 나와서 아랍 쪽에 거주하고 또 이렇게 터키 쪽에 거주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메카에 있었던 그 한무 저기 무함마드가 이제 고아였었거든요. 고아가 돼서 할아버지에게 있다가 나중에 그가 이슬람 종교를 나중에 이제 그 메카에서 쫓겨나서 메디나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 그것을 헤지라라고 그러거든요. 육백이십이 년도부터 그가 메, 어, 메카에서 메디나로 오면서 이제 그 자기가 어, 뭐 이렇게 이상 중에 나가서 선지자로서 그 꾸란을 천사로부터 받았다고 하면서 그 꾸란을 만들어 그것을 이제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성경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성경도 가지고 나와서 왜곡을 시켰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왜곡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그 꾸란 저기 성경을 변화시켜가지고 장남인 그 이스마엘에게 하나님께서 그 후손으로 축복권을 줬다는 것을 가지고 이제 그 바꿔서 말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그가 나, 자기의 법을 갖다 집어넣어서 자기 유일신 알라라고 하면서 그가 그것을 믿지 않는, 어, 사람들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다 목베어 죽일 수 있게 만든 법을 만든 게 그 무함마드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마엘을 이용해서 이스마엘이 장자라는 이유, 이유로, 그러나 약속의 자녀는 이삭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주셨거든요. 근데 이것을 이용해서 지금 이슬람 종교가 지금 이렇게 악한 짓을 그들 악한 사탄이 그들의 어, 혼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악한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나온, 나오지 않은 이스마엘로 인해서 이제 이런 전쟁까지 이루어지는 이런 현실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강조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셨을 때 무엇으로 만드셨습니까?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태, 어, 하늘도 만드시고 그 만드신 다음에 좋았다라고 하시면서 그 전에 또 말씀하신 그대로 되니라. 따라서 해볼까요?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리라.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 아브라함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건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안 믿은 겁니다. 안 믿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애굽 여인 하, 사라의, 사라의 종인 하갈을 통해서 이제 자녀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가 믿음이 없었던 사실은 앞에서도 볼 수가 있죠. 그는 두려움 속에서 애굽으로 피신 갔을 때 애굽왕 바로에게도 자기 부인을 자기가 죽을까 봐 무서워서 어, 어, 진짜 뭐 이복 동생은 동생이지만 그래도 어, 그 동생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 그 자기 아내를 동생이라고, 여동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동생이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하면서 무서워 떨고, 그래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두려워 떨, 떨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또 이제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 어, 그 횃불 언약을 하던 그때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하나님을 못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어, 나온 거는 자녀를 번성하게 하고 자기로 민족의 조상으로 하나님이 세워줄 거라는 것을 믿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이란 분이 천지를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 믿음은 없었던 거고, 이 고대 이때의 시대의 법은 어, 어, 시대는 어떤 상태였는가 하면 자녀를 낳지 못하면 그는 하나님에게 저주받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저주받지 않은 자가 되기 위해서, 사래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저주받은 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에게 민족을 이루고 조상, 어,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하니까, 아, 나는 이제 저주에서 벗어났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수시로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몇 년이 지난 다음에도 하나님, 자기에게 자녀가 없으니까 또 중간에 앞절에서는 뭔가 하면은 자기의 종 있잖아요. 그쵸? 엘리에셀. 엘리에셀을 하나님, 저는 이제 자녀가 없으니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또 그렇게 또 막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데리고 나가서 땅 하늘의 별들과 같이 너의 자녀를 많게 해주리라고 약속하시고, 그 횃불 언약 일방적으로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해주셨는데도 그는 그것을 못 믿고, 그리고서 결국은 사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사람의 말보다 듣지, 듣지 않고 믿지 않고 사람의 말, 사래의 말을 청종하고 그는 하갈을 취해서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육으로 난 이스마엘로 인해서 지금 그는 그런 어, 종교를 만든 적이 없지만 무함마드가 창시한 이용해서 창시해서 지금 이런 어려운 일들까지 겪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위에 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여러분 이제 의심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불신하고 또 불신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자기 인간적인 방법으로 막 나아갔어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해도 하나님은 결국은 이삭을 보내서 약속의 자녀로서 우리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와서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얻게 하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고 하면서 그 약속의 말씀을 못 믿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가 내 말을 안 믿으니까 너는 나랑 관계없다 그러시나요? 아닙니다. 약속의 말씀을 못 믿어도 하나님은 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셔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심어지고 하나님의 믿음이 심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교회 나오는 것, 아유 나는 이제 구원받기 위해서 나온 거 맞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내가 기도하는 것이, 어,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어, 방편을 이용하기 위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사, 어, 주기도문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나를 통해서 나타나시고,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나갔어도 하나님은 중간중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브라함의 그 적은 그 믿음을 보시고 결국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게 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아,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다. 이 믿음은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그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믿는 믿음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하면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하나님 속에 있는 믿음입니다. 이제 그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제 머리로 이성적인 생각으로 내 어, 계산적인 생각으로 아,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됐으니 이렇게 되리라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주십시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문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여서 하나님 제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의 질병이 치유되고 여러분의 앞길을 온전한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구해 보십시오. 그리고 옛날에 전에 내가 체험했던 것은 이제 그 믿음에서 취했던 것은 지금 아 과거에 왕년에 나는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어, 왕년에 난 이랬어, 그런 것을 버리십시오. 현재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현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십시오. 저도 신학교 다니며 과거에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보살리 기도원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 신학생 시절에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병든 자도 치료하시고 어, 막 성령 충만 받게 하시고 저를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벌써 수십 년 전 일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이 세상에서 돈 벌려고 하다 보니까 그 믿음이 많이 사라졌는데, 내가 왕년에 그랬어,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간다고 하나님 역사하시나요? 역사하시나요? 아니죠. 현재 믿음. 몇 년 전 이천십팔 년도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믿음으로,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믿음을 가졌지만 살아계신 주님을 제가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제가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라는 그 말씀이 제게 어, 믿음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때 이후 저는 어, 누누이 제가 이거를 강조하지만 소화제 안, 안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허리가 부러진 거 모르고 몰랐다가 최근에 알았지만 허리가 부러졌을 때도 몰랐습니다. 그때 믿음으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너희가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 겨자씨는 이렇게 볼펜 점으로 찍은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씨앗이거든요. 그거는 살아있는 믿음을 얘기합니다. 살아있는 믿음. 그 살아있는 믿음이 그렇게 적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이 산더러 옮기어 저 바다로 던지라 하여도 던져질 것이요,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예, 그냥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제 여러분 받은 줄로 믿어야 됩니다. 의심하는 자는 절대 그것을 얻지 못하거든요. 하나님의 믿음은 의심하지 않는 믿음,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지금 문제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 어, 해결해 주십시오. 이제 기도하잖아요. 근데 해결해 주실 걸 믿습니다. 해결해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그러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편 구십일 편 어, 어, 전능자의 우리 그 시편 구십일 편에 오는 게 뭐죠? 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우리가 그 말씀을 선포하잖아요. 그 말씀이 이루어진 줄 믿고 우리는 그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가 우리를 엄습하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선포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이 선포하시되 이제 어, 될 줄 믿습니다. 될 줄 믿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믿음으로 이제 구하시는 거예요. 나, 어, 악한 원수마귀는 우리에게 의심을 가져다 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그대로 되리라. 그런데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이제 그 질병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예수 이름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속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사랑의 눈동자로 여러분의 말한 것을 들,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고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믿고 이제 담대하게 오늘부터 지금 이 시간부터 선포하는 겁니다. 나에게 있는 이 질병은 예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 아멘. 나에게 있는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부르시고 외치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마귀가 야, 네가 아무리 외쳐도 되냐 의심을 갖다 줘 주거든요. 그 나은 줄 믿고 그 나은 것을 나았나 하고 이렇게 다 만져봐요. 그 암 걸린 사람도 이렇게 가서 검사해보고 아 근데 안 나서 아 안 났네 낙심돼요. 그런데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 뜻을 바라보면서 이제 계속해서 선포하십시오. 지금 사업의 문제가 힘들고 환경의 문제가 힘들고 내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로 힘듭니까? 이제 의심하지 말고 계속 계속 선포하시는 겁니다. 선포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믿음이 내게 들어옵니다. 내게 들어오면은 이제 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겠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오, 저도 기도할 때 이제 기도를 계속 하거든요. 어느 순간에 제게 막 기쁨이 막 넘쳐날 때 있어요. 어, 이제 이게 기도가 이루어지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때까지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이루어진 거를 믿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이루어질 것을 믿지 마시고 나는 과거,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나는 다 이루어졌다. 아, 아브라함이 그렇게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갔으면 중간중간에 계속 어, 의심해서 하나님 앞에 뭐 증거를 보여달라 또 어, 그렇게 하면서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도, 그도 사람인지라 어, 하나님 믿고 따라가다가 의심이 또 들어오고 또 힘을 내서 하나님 보고 다시 또 나가다 의심이 들어오고 우리도 그렇게 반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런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날로 날로 성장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의 믿음이 여러분에게 들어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그 불가능했던 사라가 팔십구 세, 그쵸? 팔십구 세. 그리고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그들은 어, 사라는 경수가 끊어진 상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고 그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백 세, 구십 세 되었을 때 그 할머니가 노경에 이삭을 안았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그 하나님의 믿음을 가십시오. 오늘 찬양 기적의 하나님 부를 건데 우리 눈먼 자도 뜨게 하신 하나님. 아멘. 예. 그리고 또한 죽은 자도 살리신 주님. 또한 모든 사람 위해서 저 무덤 속에서 다시 살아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놀라우신 능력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의심하지 마시고 이제 전진 또 전진. 악한 원수마귀가 의심을 가져다 주면 이 악한 원수마귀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야, 너는 나와 상관이 없어, 나에게서 떠나가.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거야. 나를 또 나를 이렇게 괴롭히지 말고 나에게서 떠나가. 그러면서 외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외치십시오. 악한 원수마귀에게 휘둘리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승리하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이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으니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거는 우리의 질병 때문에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머리에 가시관 쓰고 고난당하신 거는 우리의 그 죄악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환경의 여러 가지 어려움, 여러 가지 문제, 이런 모든 것을 다 짊어지기 위해서 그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 고통을 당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고해성사, 고해성사하는 사람 예수님 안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가 되셨는데, 그들은 신부님 앞에 가서, 신부 앞에 가서 자신의 죄를 고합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내 죄를 직접 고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 기적의 하나님, 나의 죄를, 우리가 죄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 내 자녀가 죄가 있고 어, 아무리 잘못된 일을 한다 할지라도 내 자녀 아니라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난 삶을 살고 그렇게 어, 살아도 하나님은 내 자녀라는 것을 마귀에게 변하지 않고 얘기하십니다. 아멘. 나에게도 얘기하십니다. 우리는 내가 어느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십시오. 아멘.
아멘.
예, 그러면 회개도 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선포하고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적의 하나님 의심치 말고 믿고 나가십시다. 내 현실은 암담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아멘. 그대로 됩니다. 아멘.
아멘.
한번.